오늘은 늑이랑 놀아야지. 오늘 늑이랑 놀기로 약속한 날이니까 일단은 늑이한테 전화를 해봐야겠다. 전화를 디디리. 여보세요? 늑아!
여보세요.
아, 늑아 오늘 우리 놀기로 한 날이야. 나 일단 너네 집 앞으로 갈게.
아니, 오늘은 안 놀 거야.
어? 무슨 소리야? 오늘 우리 놀기로 약속한 날이잖아.
오늘은 기분이 안 좋아서 안 놀 거야. 그럼 이만.
기분이 안 좋아서. 어?
삑.
뭐야? 늑아? 뭐야? 기분이 안 좋다고? 헉, 아닌데 어제까지만 해도 기분 좋았는데? 어제 밤에 무슨 일 있었나? 아, 나 늑이 없으면 친구 없어서 놀 사람 없는데. 아, 이렇게 심심한 하루를 보낼 순 없다고. 안 되겠다. 그냥 무작정 내가 집에 찾아가야겠다. 늑이 집 바로 앞이니까 그냥 가면은 뭐 어쩔 수 없이 뭐 놀아야지 뭐. 근데 기분이 왜 안 좋지? 뭐지? 뭐 혼자 뭐 할 게 있나? 아닌데 얘도 뭐 할 거 없을 텐데. 내가 얘랑 친구하면서 기분 나쁘다고 한 적을 들은 적이 없는데. 일단 집 다 왔으니까 여기서 점프. 으차. 누가 나왔어? 안 열어줘. 그냥 열고 들어가야지. 여기 뭐야? 누가 여기 있다. 누가? 뭐야, 왜, 뭐야, 울고 있는 거야? 누가? 뭐야? 너 얼굴 왜 그래? 어? 얼굴이 왜 양옆으로 늘어져 있어? 뭐야? 너 왜 울고 있어? 뭐야? 뭐지? 무슨 일? 뭐야, 어제 무슨 일 있었어?
음, 어제 정말 힘들었지.
어. 어제? 무슨 일 있었는데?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너 기분 좋았잖아.
아, 나는 이제부터 양옆으로 늘어난 찹쌀떡이야.
어?
쌀떡이라 불러줘.
쌀떡이.
찹쌀떡이야.
아, 잠깐만. 너 여기 얼굴에 상처 나 있는데? 뭐야? 뭐야, 누구한테 맞았어? 뭐 어제 너 나랑 저녁에 놀고, 너 어제 나랑 저녁에 놀고 오늘 또 놀기로 약속했는데 어제 집에 가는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이만 잘련다.
잠깐만.
아, 내 양옆으로 늘어난.
잠깐만, 이 상처의 흔적은? 이거? 잠깐만, 너 설마? 아, 아니야, 잠깐만, 분명히 저 흉터는, 저 상처의 흔적은 그 보라색 괴물 아온이랑 히로빈의 그 상처인데? 잠깐만, 그 자식들이 내 친구를 건드린 거야? 아니, 내 하나밖에 없는 친구를. 자, 너가 기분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오늘은 그냥 갈게. 기분 전환 좀 하고 맛있는 거 먹고 나는 그래 집에 가볼게. 다음에 보자. 오늘은 집에서 쉬어. 밖에 나오지 말고. 갈게.
잠깐!
어? 왜?
뭐야? 빵?
아, 밥 안 먹었잖아. 빵은 먹고 가. 든든하게.
고마워. 역시 하나밖에 없는 친구. 고마워, 갈게. 저렇게 맞아가면서까지 내 식사를 챙겨주다니 정말 착한 친구인데. 아니, 그 자식들 용서할 수가 없네. 그 아온이랑 분명히 그 히로빈이 때린 건데 그 자식들 그냥 사람만 보면 때리니까 느기가 분명 집에 가다가 그 자식들한테 걸린 거야. 안 되겠다. 내가 내 본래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진 않았는데 내 하나밖에 없는 친구를 건드린 그 자식들을 내가 용서할 수는 없지. 집에 가서 변신해야겠어. 변신해서 나도 오늘 밤 그 새끼들을 내가 찾아가가지고 그냥 혼쭐을 내줘야지. 안 되겠어. 감히 내 친구를 건드려? 겁도 없이. 아, 오랜만에 이거 싸움 좀 하겠구만. 아유, 뭐야 이거. 변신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다. 내가 지금 사람으로 변신한 지 몇 년이 지났는데. 그래, 오늘 원래대로 돌아가서 혼쭐 내주고 후딱 다시 사람으로 돌아가자고. 이쪽이지? 하, 옥상도 오랜만에 가는구만. 이거. 자, 여기를 비밀 옥상으로 딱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나의 변신기계가 있지. 여기 있는 변신기계 안에 들어가면은 나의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게 해준다고. 그리고 나를 또 사람으로 변하게 해주는 것도 이 기계지. 오케이, 이 기계에서 들어가서 변신을 한 다음에 이 상자 안에 있는 무기들을 가지고 그 자식들을 내가 혼내주러 가자고. 오랜만이구만. 여기에 딱 선 다음에 이제 좀 기다리면은 변신이 된다고. 오케이, 변신 다 했고 이제 밤이 되면 움직여야겠구만. 자, 일단은 나가기 전에 무기를 챙겨야겠지? 무기를 아주 훌륭해. 일단은 아까 느기가 준 빵은 여기다 넣어놓고 나중에 먹어야지. 핸드폰도 일단은 여기다 두고 무기를 꺼내보자고. 오랜만이구만. 이 화염검, 그 물칼, 공기칼, 여기다가 바람에다가 Ice, Wolf, Thunderstorm, Meteor, 마지막 admin gun에다가 정말 마지막. 오케이, 이 검들을 가지고 복수를 하러 가자. 자, 가보자고. 나가볼까? 좋아. 밤이 돼가고 있구만. 좋아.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어? 밤이잖아. 오케이. 일단은 썬더 쇼크. 좋아. 아이스 좋고. 자, 그리고 아주 좋아. 아이고, 오호. 일단 요거 공기칼로 일단은 날아서 아오니 자식의 일단은 냄새를 맡아봐야겠어. 저쪽이구만. 오케이. 가만 안 둘 거야. 감히 내 친구를? 나를 못 놀게? 안 되겠다. 가자고. 요쪽이구만. 감히 나를 건드려? 본때를 보여줘야지. 안 되겠어. 으쌰. 요쪽 동굴 쪽에서 냄새가 나는데. 알아서 오케이, 가보자고. 냄새가 진하게 나. 소리까지 들리고. 어허. 어이! 어이, 어이, 거기! 아오니! 보라돌이!
아, 날씨 정말 좋구먼.
이씨기. 어이.
아니!
너가 어제 내 못생긴 친구 건드렸지?
아주 못생겨서 한 대 쥐어 박아줬지.
아니, 이 자식, 내 친구가 뭘 잘못했는데 그렇게 안 되겠다. 너는 반성을 안 하는 것 같으니까 일단은 차갑게 주변을 만들어준 다음에 가둔 다음에
어? 아! 아! 뭐야 이거?
일단은 눈부시게 반짝이게 한번 해주고, 한번 반짝여주고, 한 번 더 반짝여주고, 세 번 반짝여주고, 네 번 반짝여주고, 그 다음에 바로 그냥 도망을 가시겠다.
얼음? 어?
물에 들어갔으니까 바로 썬더쇼크로다가 감전시켜버리게. 첫 번째는 끝났구만. 좋아. 이제 여기 있는 얼음들은 다 없애주고, 이제 두 번째 분명 히로빈이었는데 히로빈의 냄새를 한번 맡아보자고. 히로빈이 좀 멀리 있잖아. 어? 잠깐만, 이거 공사장 쪽이다. 공사장 냄새랑 같이 나. 오케이. 마지막은 그 자식은 이걸로 무찔러 주겠어. 좋아. 좋아. 엄청 크다고. 소리 보소. 이야, 오케이. 보면 깜짝 놀라겠는데?
일단은 히로빈의 말도 한번 들어보자고. 말 들어봐서 아무 잘못 없이 때렸다면은 바로 끝이야, 너도. 여기 날아서 이쪽으로 가자고. 공사장이 이쪽이었지? 오케이. 저쪽이구만. 여긴데, 꼭대기 있나? 꼭대기 있나 보구만. 내가 올라가 주지? 오케이. 하, 득이가 어제 여기서 맞았구나. 아유, 불쌍한 득이 얼굴이 찹쌀떡처럼 돼가지고 안 그래도 못생긴 얼굴 더 못생겨졌네. <laughs> 내가 대신 복수해줘야지. 어허, 여기 있구만. 뭐야? 여기 없어? 뭐야? 사다리가 떨어진 걸로 봐서. 아, 저기 있구만. 일단은 내가 왔다는 신호. 뭐야?
나는 너의 위치를 알고 있지.
아, 히로빈 하나만 물을게.
히로빈이래.
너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아.
너 아온이랑 친구 맞지? 뭐야, 아니야? 뭐야, 그럼 아온이한테 한 대 맞고 울면서 돌아오다가 얘한테 또 맞은 거야? 아니, 어이, 너 어제 못생긴 친구 봤어, 못 봤어?
나나 뭐 못생긴 친구? 아, 못생긴 친구 지금도 보고 있는데.
지금 어디? 뭐야, 늑이 어디? 늑이 없는데?
아, 못생긴 친구.
뭐야, 왜 나를 나? 나? 너는 늑이를 안 때려서도 용서할 수가 없다. 자, 골라봐.
아니.
너가 뭘로 나한테 당할지 선택권을 줄게. 첫 번째는 봐봐. 번개. 그리고 나의 충실한 멍멍이들. 그리고 이거 아이스는 됐고, 이건 반짝이는 것도 아까 썼고, 그리고 자, 봐봐. 어둠의 총이라고 이거 한 대 맞으면은 바로 가 그냥. 그리고
이거는
겁먹었어?
빰 빰빰빰빰. I have a 화살. I have a apple. 엥, 다이아몬드.
뭐야? 불에 탔잖아. 없어. 가버려.
안 돼! 아직!
아직 나, 뭐야, 살았나? 없어졌구만. 아, 멍멍이들은, 뭐야, 살았어?
아니? 나 떨어지지도 않았는데?
자식. 어? 이 자식 어딨지?
너 앞에, 바로 앞에 있잖아.
이 자식 숨었어. 투명 기술을 썼다 이거야? 안 되겠네. 그러면은, 나의 이거 마지막 필살기로 없애줘야겠구만.
아!
오케이. 휴. 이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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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쉽구만. 이제 여기서, 아유, 변신을, 변신 시간이 풀려가네. 아, 이제 빨리 풀어야겠다. 아유, 이거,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거 또 인간으로 변했네. 기계 잘 만들었어. 이제 집에 가볼까? 느기 복수도 다 했으니까. 뭐야? 뭐지? 뭐야? 어? 잠깐만. 느가 거기 언제부터 있었어?
여기 이틀 전부터.
이틀 전? 무슨 소리야? 어제 있었는데. 뭐야, 너 설마 본 거 아니지?
아니, 이거는
어? 뭐야? 왜?
방금 날개 달리고
아이, 들켰잖아. 아, 내 슬렌더맨인 거 봤으면은 나 무서워서 나랑 안 놀아줄 텐데.
와, 놀래서 머리가 커졌잖아.
뭐야? 어?
뭐야, 너 슬렌더맨이야?
어?
아!
아, 안 돼, 도망가지 마. 아, 이제 끝인가? 내 하나밖에 없는 친구.
잠깐,
뭐야?
슬렌더맨
어?
사인해줘.
싸이? 뭐 갑자기 무슨 소리야?
나 예전부터 슬렌더맨 괴담 1화, 괴담 3화까지 아주 광팬이었다고.
그 계단 다 뻥이야. 어? 뭐야, 내 팬이라고? 그럼 나랑 계속 친구해주는 거야?
아니,
어? 그럼
친구는 아니고 내가 짱짱짱 멋있는 손님 대우해줄게. 가자, 우리 집으로.
어? 뭐야? 같이 놀자고? 그래, 어제 못 놀았으니까 오늘 놀자.
아, 너가 괴롭힌 애들 다 혼내줬구나.
아, 다행이네. 그럼 앞으로 내가 너 지켜줄게.
아, 짱짱 멋있는 애자. 아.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